달리는 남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수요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배차로 잡았습니다. 꾸이한끼 성수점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달이요. 아, 예. 아, 맞네. 제가 가져갈 음식 찾고 있는 중입니다. 예, 요거 맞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달리는남자 첫 콜 꾸이한끼 성수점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출발. 문 앞에 두고 벨 눌러주세요. 고객 요청 사항입니다. 예, 앞에 두고 갑니다. 예. 첫 콜 완료하고 사천 원 적립 사천 원. 순남시래기 서울숲 역점으로 두 번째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출발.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어, 많다. 간다. 안녕하세요. 이거 하나인가요? 두 개. 감사합니다. 두 번째 콜 픽업 완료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출발.
사무실이라 조용히 문 앞에 놓고 가주세요. 두 번째 콜 완료하고 오천사백 원 적립. 달리는남자 세 번째 콜 뜸들이다 성수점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출발. 빨리 갑시다. 아이, 네. 아, 문이 터졌어. 하이! 하이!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구천백 원이요. 고맙습니다. 네. 달리는남자 세 번째 뜸들이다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출발. 맞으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자, 세 번째 콜 완료하고 사천삼백 원 적립했습니다. 달리는남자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오 분이고요. 어, 아오리 라멘 건대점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네 번째 콜입니다. 어? 가게가 이전했네요. 이전한 곳으로 전 이동하겠습니다. 아오리 라멘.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여기 아오리 라멘이죠? 안녕하세요.
자, 네 번째 콜 픽업을 했습니다. 자양동 쪽으로 전달 가겠습니다. 출발.
직진 경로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배달 왔습니다. 예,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아오리 라멘 전달 완료하고 사천이백 원 적립. 오늘은 늦게 나와서 네 건하고 만 칠천구백 원 벌었습니다. 아침을 안 먹어서 밥을 먹었습니다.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점심 피크 달리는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